은퇴 문제, 최고의 해결책은 은퇴하지 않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를 하나의 종착점으로 생각한다. 하지만 실제로 은퇴 후의 삶을 살아본 이들은 말한다. 가장 좋은 은퇴는 은퇴하지 않는 것이다. 직장에 다니는 동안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도전해보는 것이 좋다. 도전의 결과가 좋든 그렇지 않든 그 경험은 미련 없는 은퇴를 만들어준다. 은퇴 후에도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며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가장 행복한 은퇴다. 물론 경제적 준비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해야 가족도 행복하다는 진리다. 그리고 몸을 움직이며 일하는 삶은 노화를 늦춘다. 은퇴 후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삶보다 작은 일이더라도 나를 필요로 하는 역할을 갖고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은 노후의 삶을 건강하고 생기 있게 만든다. 인생은 시작보다 결말이 더 중요하다. 어떤 마무리를 준비하느냐에 따라 삶 전체의 의미가 달라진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은퇴 이후 나의 모습을 그려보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한 걸음씩 준비해보자.